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카페에 갔다 왔는데 어, 메뉴 이름 같은 경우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곳의 로고나 뭐 분위기는 또렷하게 기억에 남는 경험 말이죠. 저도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브랜드가 어떻게 기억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을 지배하는 브랜드의 세 가지 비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감, 정, T가 대체 뭘까요? 바로 그 비밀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강력한 브랜드들이 어떻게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 그 핵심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요소는 바로 감각적 차별화입니다. 브랜드가 기억되려면 소비자의 오감 중 하나 이상을 자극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코카콜라를 떠올리면 빨간 캔, 시원한 탄산음료, 그리고 특유의 칙 소리가 함께 떠오르죠. 이는 단순한 로고 이상의 경험을 브랜드가 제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그 이미지와 함께 느꼈던 경험 그리고 감각입니다. 두 번째는 정서적 연결고리예요. 브랜드가 소비자와 감정적으로 연결될 때 그 브랜드는 단순한 상품을 넘어서 소비자와 삶의 일부가 됩니다. 예를 들어 디즈니는 단순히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마법과 동심을 떠올리게 합니다. 정서적 연결은 브랜드가 단순히 소비재를 넘어서 소비자의 정체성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만드는 강력한 요소죠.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Top of Mind 전략입니다. 어떤 브랜드는 실물로 존재하지 않더라도 특정 상황이나 요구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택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 배달 음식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배달의 민족이 바로 떠오릅니다. 이처럼 브랜드가 일관된 메시지와 경험을 통해 특정 상황에서 떠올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인식시키는 노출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결국 소비자에게 기억되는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는 감, 정, T, 즉 감각적 차별화, 정서적 연결고리, Top of Mind 전략이 필수입니다. 브랜드는 그저 눈에 보이는 로고가 아니에요. 브랜드는 소비자의 일상 속에서 자리 잡고 감정에 스며들며 특정 순간에 떠오르는 경험의 총합이에요. 여러분의 브랜드는 소비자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요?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요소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브랜드 전략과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